요즘 앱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요즘 핫하다는 방치형 앱테크인 금캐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걸 하다 보니까 금을 더 효율적으로 모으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가지 앱을 사용해보다가 금캐기 앱과 꿀조합인 앱을 찾았습니다. 바로 금한돈 앱과 포인트 채굴기 앱인데요. 이 세 가지 앱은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앱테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앱을 함께 활용해서 금은 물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암호화폐를 더 빠르고 많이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금캐기의 시작, 금캐기 앱인데요. 금캐기 앱은 스마트폰으로 금을 채굴하는 새로운 방식의 앱테크 서비스입니다. 가상금을 채굴하여 실제 순금, 네이버페이 또는 기프티콘으로 교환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저는 현재 0.88g을 모아 1.0g이 되면 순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금캐기 앱의 채굴 속도를 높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회원가입 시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300% 채굴 속도를 높일 수가 있으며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금캐기 앱 리뷰를 작성하면 500% 채굴 속도를 높여주는 채굴기를 받을 수가 있으며 또한 앱 내에서 제공하는 광고 시청, SNS 구독, 간단한 게임 등 미션을 완료하거나 친구를 초대하면 더욱 빠르게 금을 모을 수 있는 앱입니다. 금캐기 앱의 속도를 2배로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앱이 바로 금한돈 앱인데요. 사용 방법은 금캐기 앱과 유사하며 방치형 앱테크인 만큼 하루에 한두 번만 들어가서 채굴해주면 금을 모을 수가 있어서 너무나 편리합니다. 이렇게 모은 금은 금캐기 앱과 마찬가지로 기프티콘이나 실물 순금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앱은 포인트 채굴기 앱인데요. 이 앱도 금캐기나 금한돈과 마찬가지로 방치형 앱테크인데요. 특별한 점은 채굴한 포인트를 기프티콘은 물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 가상화폐로 교환도 가능하며 현금으로 출금도 가능한 앱테크입니다. 사용 방법도 위에서 소개한 앱들과 유사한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앱은 복잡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쉽고 간단하게 앱테크를 시작해서 실물 순금이나 가상화폐를 손에 쥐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알찬 앱테크 정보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